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박수동 씨 아니세요? 박재동. 예. 박재동. 아, 반갑습니다.
자, 우리 박열 TV는 지금 괜찮은 듯 보입니다. 여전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우리 시민분들께서 드시라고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탄핵.
충성.
아, 탄핵에 충성한다고요?
<laughs>
탄핵.
아멘. 네, 인사해 주십니다. 제가 유튜브 비추고 있으니까 지금 해주시고 우리 시민분들이
우리 앉은 자리에 티내지 맙시다.
74주기 서울 수모 74주년 74주년.
우리 시민분들이 지금 벌써부터 이제 출출하시니까 음식을 나눠 드시고, 이제 회진 운동은 지금 거리 행진을 출발했고요. 지금 우리 시민분들 지금 일찍 나오셔가지고.